이번 주 코로나십구 확산세가 정점을 찍을 것으로 예상되고 있습니다. 추석을 앞둔 시점이어서 확산세가 더 이어질 수 있다는 우려도 나오고 있는데요. 이에 경기도가 감염병 대응 전담팀을 가동하기로 했습니다. 김효승 기자가 보도합니다.
지난달부터 코로나십구 환자가 눈에 띄게 늘고 있습니다. 경기 지역 코로나십구 입원 환자는 지난 유월 삼십일부터 칠월 육일까지는 열여덟 명, 이달 십일일부터 십칠일 사이에는 이백이십육 명으로 열두 배 이상 폭증했습니다. 전국적으론 유월 삼십일부터 칠월 육일까지 아흔한 명이었던 입원 환자 수가 이달 십일일부터 십칠일까지 기간엔 천사백사십사 명을 기록했습니다. 한 달여 사이 주간 입원 환자 수가 열다섯 배 넘게 늘어난 겁니다. 보건당국은 면역 회피 능력이 높은 케이피 쓰리 변이 확산과 휴가철 이동량 증가 등이 복합적으로 작용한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당국은 코로나십구 확산세가 이달 말 정점을 이룰 것으로 내다보고 있는 가운데 다음 달엔 추석 연휴도 있어 확산세가 이어질 수 있다는 우려도 나옵니다. 이런 확산세에 경기도는 관련 태스크포스를 꾸려 대응에 나섰습니다. 감염병 대응 티에프는 긴급 치료 병상 등을 확보하고 환자와 치료제 수급 현황 등을 집중 관리한다는 계획입니다.
이천 안성병원 두 곳에 어, 코로나십구 전담병상 열두 개를 확보하여서 상황 악화 시 즉시 투입할 수 있도록 사전 조치하였고, 또한 도내 공공병원 육 곳에 야간 주말 발열 클리닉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경기도는 코로나 확산세와 의료계 파업 등 상황을 살피며 티에프팀 규모를 탄력적으로 운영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이에 더해 에어컨 사용 등으로 환기가 어려운 만큼 코로나십구 감염 예방을 위한 수칙 준수를 당부했습니다. Btv 뉴스 김효승입니다.